떴다 안녕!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면접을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건국대학교를 나왔는데 거기서 같은 학과에서 만난 선후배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주제로 했는데 조금 다르게 석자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엄청나게 아날로그적이고 밀도도 엄청 있고.
여러분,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씻고 다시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여러분, 집에 도착해서 저는 오늘 밥에 한 끼를 먹으려고 합니다. 어, 바로 요 치밥. 저희 집 앞에 맛있는 맛집을 발견해서 요 치킨을 먹을 거예요. 사, 한국인은 밥의 힘이라고 했죠? 저의 먹방을 함께 보시죠.
오늘은 늦게까지 작업을 할 거라서 카누를 먹을 거예요. 요즘 즐겨 먹는 카누. 요건 카누에서 받은 컵, 텀블러예요. 예쁘죠? 커피를 타고 오겠습니다. 커피 완성! 본격적으로 일하러 가볼까요? 저희의 작업 공간입니다. 맥북을 켜주고요. 요거는 듀얼 모니터예요. 요거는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는 폰트입니다. 유료 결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걸로 디자인 작업을 하고 그다음에 요 모니터로 번갈아 가면서 봐주고 있습니다. 화면이 커서 레퍼런스 같은 거 참고할 때 또 쓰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밤샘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가 떴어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저는 해 뜨자마자 잘 겁니다. 해가 떴으니 이제 자야 될 시간입니다. 얼른 마무리를 하고 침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나에서 봐요.